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릿분들. 자, 오늘 증시 좋았습니다. 기쁘게 시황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1% 상승, 코스닥은 0.7% 상승으로 어제 하락은 조금은 당황했지만 오늘은 되돌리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하락보다 상승 종목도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코스피 장대 음봉 다음에 다시 또 양봉을 만들어냈고요. 삼성전자 하루 만에 6만원 재차 돌파합니다. 2.6%나 상승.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오긴 했으나 알테오젠의 상태가 아직까지는 메롱이네요. 오늘 121선 살짝 깨고 다시 올라오긴 했으나 여전히 위태위태한 상황입니다. 매동입니다. 개인 매도, 외국인 매수, 연기금 또 소량 매수. 연기금 뭘 샀나? LG엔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LG화학, 미래에셋증권을 매수했고 그 반면 매도한 거는 유한양행, HD현대일렉트릭, SK하이닉스, 현대차, 아모레퍼시픽을 매도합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오늘 가장 핫한 키워드 중 하나였겠죠. 이재명 대표 항소심 선고, 이제 이것 때문에 정태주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산불 관련 소식도 많이 컸습니다. 사망자도 정말 많았다고 하고요. 게다가 산불을 지나던 헬기까지 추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환율입니다. 조금 상승해 1465.7원, 원자재는 대부분 상승 중. 최근 구리가 많이 오르고 있다는 거 이게 중요하겠죠. 아시아 증시입니다. 전부 다 상승하는 모습. 미국 선물입니다. 보합권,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선물 콜옵션 둘 다 대량 매수가 나타났습니다. 쇼핑입니다. 개인, 고퍼스, HD현대일렉트릭, 네이버, 아모레퍼시픽, 유한양행, 두산에빌리티, 삼성화재, 미국 S&P ETF, 포스코홀딩스, 대주전자재료, 신한지주를 매수하고요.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삼전, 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삼성 SDI, 현대모비스, LG엔솔, 현대로템, LG이노텍, 현대차 EUV, 삼성중공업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LG엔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전자, KB금융, 삼성 SDI, LG화학, 한화오션, LG이노텍, 에코프로비엠, 한화비전을 매수합니다. 출장입니다. 내일은 미국 4분기 GDP 확정치가 발표가 되고요. 미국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금요일입니다. 현대차그룹 개발자 컨퍼런스가 열리고 크래프톤 인조이가 출시가 되며 넥슨 퍼스트 버서커 출시가 있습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정치 테마주, 산불 관련주, 그리고 구리 관련주. 자, 정치 관련주 극심한 변동을 나타냈습니다. 장 막판쯤에 돼서 한 2시 반 그 정도 돼서 이재명 대표에게 유리한 주문이 계속 나오면서 관련주가 급등하기 시작했고 그 반대쪽이 급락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오늘 이재명 관련주는 전부 다 상한가로 가는 모습, 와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반면 이제 김동연, 우원식 관련주는 하한가를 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탄핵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일단 민주당 내에서는 전부 다 방향성이 정해졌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동신건설, 오리엔트정공 등 여기 보이시죠? <laughs> 이 피레침 이게 상승 VI, 그 다음에 하락 VI 완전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거래대금도 엄청 터졌고요. 하지만 그 반면 이제 PN풍년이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하한가를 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자, 그러자 남북경협 관련주가 슬금슬금 올라갑니다. 야, 이러면은 결국 뭐 북한이랑 또 으쌰으쌰 하는 거 아니냐 라는 기대감이 조금 나타나며 일신석재, 신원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으나 거래량이 없었죠. 아직까지 뭐 의미가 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일자리 엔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 정책주도 조금 오르긴 했으나 의미가 아직까지는 크지 않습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제 탄핵 선고가 나오고 난 다음 그때부터 움직일 친구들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산불 관련주가 오늘 조금 움직였습니다. 의성 산불 피해가 심각한 가운데 자연과환경 11% 상승, 위닉스 10% 상승. 다만 이제 산불이 곧 잡힐 것 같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타나며 관련주가 크게 급등하고 마무리되진 않았습니다. 윗꼬리로 끝났죠. 구리 관련주 좋았습니다. 자, 이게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구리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우리가 지난번에 봤다시피 구리 가격이 슬금슬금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사상 최고치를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구리 관련주가 급등, 이구산업 23% 상승, 대창 6% 상승, 거터양 확실하게 터트려냅니다. 이때까지 슬금슬금 올라가다가 이제 신고가 냈다니까 시세를 보여주죠. 대원전선 4% 상승, KBI메탈 6% 상승, 2차전지 좋았습니다. LG 구광모 배터리 주력 사업을 확신한다. 이런 얘기가 나타나면서 에코프로비엠 3% 상승, LG엔솔 7% 상승. 반도체 오늘 좋았습니다. 삼전이 올라가니까 또다시 같이 올라가네요. 반도체 업황 회복 기대감이 나타나며 SK하이닉스 2% 상승, 삼성전자 2% 상승, IMT 6% 상승, TLB 4% 상승. AI 관련주 좋았습니다. 나델라 마소 CEO 한국 기업인들이랑 연쇄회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코난 테크놀로지의 LLM이 딥시크보다 성능이 좋다는 이야기도 나타났어요. 코난 테크놀로지 21% 상승, 이수페타시스 10% 상승. 증권주 좋았습니다. 정치적 불확실성이 지속되는 가운데 그래도 증권주는 경기 방어주로 역할을 하고, 그리고 증시가 뭐 엄청 최악까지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래대금도 증가하고 있으며 넥스트레이드도 나오고 그런 모습을 나타내자 증권주가 수혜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키움증권 소폭 상승했고 차트가 심상치 않죠. 슬금슬금 우상향을 시작했습니다. 관종에 넣어둘 필요가 있겠네요. 보안주 좋았습니다. 모건스탠리가 지니언스 지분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나타나며 지니언스 10% 상승, ICTK 4% 상승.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내일 또 오늘만큼 증시가 좋길 바라보며 오늘의 공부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